이게 아무리 아무리 먹어도 살이 찔 수가 없는 게 땀을 막 배로 빼는데, 어? 방금 이치란라멘 먹으면서 육수가 맛있다고 했는데 지금 내 몸에서 육수가 이래 나오는데, 어? 지금 거의 한 보따리 나왔다. 지금 한 보따리. 라면 한 두 그릇 뽑습니다. 이 정도 육수면은. 일단은 김을 이렇게 또 세팅을 해주고, 자, 이건 뭐지? 뭔지 모르지만 손으로 넣는다. 고기도 인도 사람처럼 손으로 그냥 넣어. 막 존나 넣어. 파도 뭐 이타다키마스. 아, 이거.
근데 돈 안 줘서 안 준 것 같다. 먹지 말자.